자, 반갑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버추얼 프로토콜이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록색 선과 노란색 선 그리고 이 검은색 선이 있는 매물대가 있어요. 이 매물대가 천팔백삼십 원에 있는데 이 가격을 뚫고 나니까 다시 한번 눌렸을 때 정확하게 지지받고 위로 다시 올려줬어요. 그쵸? 그러면서 종가 마감 자체를 잘 안착이 됐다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는데, 오늘도 역시 어제 종가 마감을 잘 보여줬기 때문에 천팔백삼십 원의 매물대에서 지지받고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쵸? 그래서 지금의 버추얼 프로토콜의 흐름 자체는 상승으로 잘 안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 선은 초단기 추세고 초록색 선과 노란색 선, 그러니까 단기 추세와 각각 중기 추세예요. 이 선들을 모두 넘고 안착을 보여줌으로써 전체적인 추세가 상승으로 잡혔다. 그러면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으니까 추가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 제가 목표가 부분도 이 노란색 선으로 잡아드렸어요. 채널의 하단부죠. 채널의 하단부를 뚫지 못하고 아래로 좀 빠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것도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로 다시 한번 빠졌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할 게 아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버추얼 프로토콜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하면서 단기적으로 이번에는 어디까지 수익을 끌고 가야 되는지 이거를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 관점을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아무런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저를 뭐 못 덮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렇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카이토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카이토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이 분에 구월 십일 카이토 그리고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카이토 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홉 시 전에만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삼 분이면 돼요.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면서 이렇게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카이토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가 되자마자 단 이십오 분 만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아침마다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종목 공유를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 이십이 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천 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 일단은 비트코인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일만 칠천 달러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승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상방으로 잡혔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충분히 다시 한번 상방으로 잡힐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좀 이번에 매수가를 좀 빨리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눌렸을 때 천팔백사십삼 원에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눌렸을 때 지지받고 다시 한번 위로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를 받아볼 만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셨을 때 시점을 기준으로 천팔백삼십 원 위에서 가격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매수를 받아보셔라. 왜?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눌렸을 때 지지까지 잘 보여줬다는 거는 완전한 전환이 됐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매물대와 가격이 차이가 얼마 안 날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조금 더 저점에서 매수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먼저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게 일봉이라서 그렇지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요, 천팔백삼십 원 여기죠. 뚫어주고 다시 한번 눌렸습니다. 눌리고 지지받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검은색 선이 당연히 천팔백칠십 원에 있어요. 그러니까 사백일 선 장기 이동 평균선인데 장기 추세를 결정짓는 선이에요. 그래서 그만큼 저항의 힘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뚫어줬을 때 검은색 선에서 저항받아서 매도 물량 나오죠. 매도 물량 나오니까 한번 눌렸습니다. 근데 눌림의 깊이가 그렇게 깊지가 않아요. 그렇다는 거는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나갈 수가 있다. 눌림이 깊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빨간색 선 타고 지금 잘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좋은 찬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한 시간 봉도 보게 되면은 결국에 검은색 선 뛰어넘었어요. 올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 눌렸습니다. 눌려서 지지받았으면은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은 주말이기 때문에 당연히 수급 자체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이 되고 평일이 되면은 충분히 세력과 기관들의 자금이 비트코인 먼저 진입이 되겠죠. 그러면서 알트코인들로 추가적인 유입이 나올 거다. 주말보다 거래량이 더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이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는 어디까지 우리가 수익을 끌고 가야 되는지 이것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채널의 하단부, 그러니까 마지막 채널이잖아요. 이게 여기가 마지막 채널인데 이 채널의 하단부에서 저항 맞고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완벽한 상승 채널로 진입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의 이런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상승 채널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을 때 수익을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저는 채널의 중단부까지는 한번 끌고 가봐도 좋겠다라는 입장이거든요. 이천이백 원까지는 수익을 한번 끌고 가보자. 아시겠죠? 왜냐면은 이천이백 원이 또 매물대가 있어요. 보시면은 차트를 좀 줄여서 보게 되면은 이천이백 원이 여기죠. 매물대가 있습니다. 상장 당시에 지지를 받았던 곳이고요. 그리고 눌렸을 때 상승을 보여줬다가도 이천이백 원에서 저항받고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아줬던 곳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천이백 원에서는 저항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채널의 중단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이천이백 원까지 몇 퍼센트 수익률을 지금 기대해 볼 수가 있냐면은 십팔 퍼센트 정도 우리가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작은 수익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매도를 하신 다음에 눌릴 거예요. 그렇죠? 눌리면은 다시 한번 여기 눌림목에서 매수를 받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자는 거예요. 순환매를 통해서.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이 가격을 꼭 기억을 하면서 실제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사실 이게 올라가려면은 시장 상황이 당연히 좋아야지만 상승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이 관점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브리핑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면서 시장 상황이 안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이거를 좀 체크를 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거를 계속 체크를 해가면 여러분들이 알트코인을 투자하는데 굉장히 좋은 대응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좀 대응을 하면서 실제로 수익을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다. 제가 말씀드린 가격을 통해서. 그리고 만약에 이천이백 원에서 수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천이백 원 매물대 뚫고 채널 상단부 바로 돌파하려는 움직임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수급에 있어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수급이 뭐 제가 예상한 뭐 세 시간 뒤에 수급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급에 관한 부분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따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급에 관한 부분도 공유를 드리고 있고 제 매수 매도 타점을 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제 번호 적어놨어요. 공일공 사사일공 오오일오입니다. 이 번호로요. 버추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 관점에서 매수와 매도의 타점이 발생을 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공유를 드릴 거고요. 문자를 공유를 드리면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고 대응을 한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매수와 매도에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수급에 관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이천이백 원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은 돌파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자리에서 수급 들어오니까 홀딩할게요 라는 사인을 제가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홀딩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조금 더 끌고 갈 수가 있다. 반대로 만약에 수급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수급이 끊긴다 그러면은 매도의 사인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버추얼 프로토콜로 좀 더 좋은 타점에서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제 관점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만 남겨주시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